안녕 얘들아. 바로 돌아왔어요. 자, 3과 답 확인할 건데 저번에 한번 1-2를 해봤기 때문에 이번엔 조금 더 수월하지 않았을까 선생님이 기대를 해보는데, 자, 첫 화면은 항상 이래. 왜? 바로 옆 페이지 오른쪽에 있었던 단어들 있었지? 아래 아마 페이지 하단에 있었을 거야. 거기에 있던 단어들 어떻게 하라고 했었냐면 이렇게 그 해당 단어 밑에다가 이렇게 써보자고 했었지? 그리고 색깔 어떻게 하라고 했었다고? 지금 선생님이 핑크로 쓴 것처럼 우리가 원래 뭐 해야 되지? 대명사, 접속사, 전치사를 표시를 해야 돼. 근데 이게 색깔이 다 정해져 있었어. 그래서 이 색깔들이 겹치지 않도록 뭔가 자기만의 다른 색깔을 정해보자라고 했었을 거야. 그래서 핑크를 했었고 선생님은. 일단 단어 하나씩 하나씩 볼게. 자, 첫 번째 핑크로 계속 같이 갈까? 자, solids. Solids라고 하는 거 고체. 물론 s가 없어도 돼. S가 붙은 이유는 그냥 고체인 것들에 대한 복수야, 복수. 자, 그 다음에 mostly 주로, 대부분이라는 뜻이고 fat 이것도 s는 없어도 되지만 지방이라는 뜻. 뭐 뚱뚱하다라는 이제 형용사도 있긴 하지만 여기선 명사로 쓰였지. 자, 그 다음에 proteins 이거는 단백질이라는 뜻이 있어. 단백질. 자, 그 다음에 다음 문단. 문단. 저번에 나왔던 표현이야. 문단. 문단을 어떻게 구별하느냐? 이렇게 뭐가 되어 있지? 들여쓰기라고 했었지? 들여쓰기. 자, 계속해서 그 두 번째 문단에 보면 float 여기 떠다니다. 물 위에 동동 떠다니다 이런 뜻으로 쓰이고, 자, 다음 거 deflect 굴절시키다, 뭐 시킨다라고 쌤이 써봤네. 자, 다음 단어 cause 야기하다, 발생시키다라고 해도 돼. 유발하다. 자, 다음 줄 appear 뭐뭐처럼 보이다. 물론 나타나다라는 뜻도 있어. 근데 여기서는 뭐처럼 보이다라고 했어. 자, 그 다음에 through 뭐뭐를 통해. See through 우리나라에서도 see through라고 얘기 많이 하지? See through 뭐뭐를 통해 보다. 그러니까 거의 see through라고 하면은 왜 옷 같은 게 비침이 있을 때 see through라고 얘기를 하거든. 자, 그 다음 문단 purchase 구입하다.
Pay, buy. 요거에 조금 고급 단어라고 생각하면 좋겠다. Purchase. 자, 그 다음에 reduced. 원래는 reduce라는 단어가 있지? 감소시키다, 동사야, 줄이다. 근데 여기서는 reduced라고 해서 전혀 다른 형용사야, 이거는. 그래서 줄인, 감소된 이라는 뜻으로 쓰이고, 자, mean 할 때 뜻하다. 그래서 왜 우리 수업 시간에도 많이 쓰는 게 meaning이라고 물어보잖아. What is the meaning of 이렇게 얘기를 하지. 뜻이 무엇이니? 라고 질문할 때 요거는 명사형이야. meaning. Mean은 뜻하다, 동사. 자, 그 다음 since, 뭐뭐 때문에. 이거는 아마 접속사 설명할 때 들었겠지만 since, 뭐뭐 때문에가 뒤에서 여기에 해당하는 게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 라고 해석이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affect는 영향을 미치다 이렇게 해서 동사인 건데 이거 많이 헷갈려 하는 게 뭐냐면 effect라는 단어가 있어. 이것도 영향이라는 뜻이 있거든. 효과라는 뜻도 있고. 그래서 더더욱 헷갈려 하는 것 같아. 근데 얘는 명사야. effect. 명사. Affect는 달라. 발음도. Affect라고 했지? 영향을 미치다. 동사. 다음 줄 slightly. 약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단에 occur, 일어나다. 어떤 일이 일어나다. Happen이랑 똑같아. 자, 그 다음 줄 certain 이러면은 특정한. Type은 종류. Kind랑 똑같지? Kind. 그 다음에 cows produce, 생산하다. 그래서 producer 이러면 뭐야? 생산자가 되겠지. 그러니까 생산하는 사람이야. 오케이. 그럼 생산은 뭘까? Production. 그러면은 이건 뭘까? Product. 이거 많이 들어봤지? 이거는 상품. 생산해서 만들어낸 것을 뜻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내기 약간 아쉬워서 뭐를 해볼 거냐면 발음. 자, 여기 밑에 보면 여기 별이 하나 있지? 그러면 실제 지문에서 별이 하나 있는 데를 보는 거야. 요거. 참고하라는 거겠지? 이건 전문 용어라서 평소에 안 쓰는 것들일 거고 이 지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독해가 좀 수월하려면 여기에 정리해놨으니까 보세요라고 표기를 한 거야. 또 두 개 여기 있네. 세 개 여기에 있고 네 개 별 네 개짜리 여기. 이렇게 해서 아, 내가 뜻을 잘 몰랐었는데 하고 밑으로 이렇게 좀 가보면 몰랐을 법한 단어는 이렇게 뜻이 따로 정리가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을 거야. 근데 발음이 어떠냐면 우리나라에서 여기서 지금 카세인이라고 돼 있잖아. 근데 영어로는 case인이라고 해서 sein 요 부분을 좀 길게 발음을 해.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리보플라빈이라고 돼 있는데 실제 영어로는 ribo라고 해. Ribo, 그 다음에 flavin, riboflavin 이렇게 발음하고 Skimmed milk, 탈지유. 탈지유는 전지유라고 하는 게 있는데 거기에서 지방을 뺀 나머지를 얘기를 해. 한마디로 저지방인 거지, 저지방. 그다음 마지막에 carotene. 오케이. 자, 여기까지 단어 정리를 했고요. 이제 분석으로 한번 가볼게. 그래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니 짜잔. 자, 이렇게 해서 대명사를 다 표시를 해놨어. 다 같이 답 확인해. 첫 번째 줄에 have you, 여러분 독자, have you ever wondered why? 궁금한 적 있지 않았냐? Why milk is white? 왜 우유가 어떤지? 왜 우유가 하얀지? Milk is made up of, 밀크는 뭘로 만들어졌다? 87% 물, 그리고 13% solids. Solids가 뭐였지? 고체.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these solids are mostly fats and proteins. 이 고체들은 주로 지방이랑 단백질이야. 하지만 80%가 뭐가? 단백질의 80%가 are casein. 단백질 80%는 카세인이래. 자, 그 다음 casein proteins. 카세인 단백질은 are round shaped. 어떤 모양? 둥근 모양이야. 그리고 about 1 mm in size. 약 1mm래. 뭐가? In size. 사이즈가, 크기가. They float. 그것들이 떠다니는데, 둥둥 떠다니는데 뭐가? 그것들이 뭐야? Casein proteins. 왜? 앞에서 여태까지 언급했었잖아. 그치? The milk. 우유 속에서 떠다닌대. 자, when light hits the milk. 빛이 우유를 비출 때. 그러니까 hit가 원래는 때리다잖아? 때리다가 아니라 여기서는 빛이 닿았을 때를 얘기하는 거거든. 비출 때 the casein and other proteins. 카세인과 다른 단백질은 deflected. 그것을 굴절시킨대. 자, 그 다음에 this causes, 이것은 야기한다. 이것은 그렇게 하게 만든다라는 건데 뭐 the milk to appear white. 우유가 하얘 보이게 만드는 거야. 그리고 또한 이유인 건데 you cannot see through milk. 우유를 통해서 볼 수가 없다는, 통해서 본다는 게 우유가 투명하지 않다는 거지. 자, proteins are also good. Protein은 단백질은 또한 좋지. 어디에? 건강과 우리가 beauty라고 하면 이제 미라고 해야 될까? <laughs> 그래서 우리의 어떤 외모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야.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오케이. 자, 계속해서 some milk can be purchased. 어떤 우유들은, 특정 우유들은 can be purchased with reduced fats. 좀 지방이 덜한 것을 우리가 살 수 있다. 이런 뜻이야.
지방 함유량? 함유량이 낮은 우유를 우리가 구입할 수가 있는데 이게 어떤 것을 뜻하느냐? 이것은 뜻한다. 뭐? That only the casein proteins are deflecting the light. 이것은 카세인 그 단백질만이 빛을 굴절시킨다라는 것을 의미한대. 자, since casein affects, 카세인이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는 거지. Blue light more than other colors. 그러니까 다른 어떤 색보다도 푸른색, 이게 blue light라고 했지? 푸른 빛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fat-free milk, 무지방. 이거는 fat-free라고 하는 건 지방으로부터 free, 지방이 없는 거야. 무지방 우유는 약간 어때? May appear slightly blue, slightly. 약간 푸른색으로 보일 수도 있대. 자, 가끔 milk appears slightly green. 가끔 우유가 초록색으로 보일 때가 있대. 그런가? 선생님은 한 번도 그렇게 보인 적은 없지만 this happens. 이거는 이런 일이 이제 일어날 수 있는 거야. 왜? Because milk contains, 우유에 뭐가 함유되어 있어? 아까 riboflavin이라고 했었던 리보플라빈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긴대. 자, some brands of skim milk, 몇몇 브랜드의 탈지유, 여기 탈지유가 있었지? Have a lot of riboflavin in them. 그 안에 저지방 우유, 탈지유에는 리보플라빈이 많이 있대. 자, 비슷하게 이와 마찬가지로 milk can sometimes also appear yellow. 우유는 어때 보일 수 있어? 노란색으로 보일 수도 있대. This occurs. 이거는 또 일어나는 거야. 언제? When there is a small amount. 작은 양, 적은 양이 있을 때. 뭐가? 우유 안에 카로틴이 적은 양이 있을 때야. Certain types of cows. 특정한 종류의 소들은 produce more carotene. 더 많은 양의 카로틴을 생산해낸대. 누구보다? 다른 것들보다. 근데 이 다른 것들이라고 하는 게 참. 자, 다른 것들이라고 여기 이렇게 S가 나타내는 복수형이고 명사라고 대명사라고 여기다 선생님 표시를 해놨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나타내긴 나타내. 근데 단 부정이라고 하는 게 아니다. 정해진 게. 그러니까 어떤 것을 특정하게 부르는 게 아니라 무엇인지 우리가 몰라. 그러니까 마이너스라는 그런 의미의 부정이 아니라 정해지지가 않은 거야. 그래서 이 others라는 단어는 어디에든 쓸 수가 있어. 근데 여기에서는 뭐겠어? cows라고 지금 맥락이 어떤 소들은 더 많이 생산을 한대, 누구보다? 다른 소들보다라고 해야지 비교하는 게 말이 되겠지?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알아내야 될 거 요거. Others는 대명사입니다.
자, 근데 위에 있는 얘는 왜 안 되냐? 그러면 이 뒤에 보면 명사가 따로 나와 있어. 색깔들. 얘는 그러면은 뜻이 뭐야? 다른 이렇게 해석이 될걸? 다른 색깔들. 했을 때 다른은 뭐야? 형용사. 색이라고 하는 이 명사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자, 오케이. 그 다음에 전치사를 확인 한번 해보자. 자, 전치사 쭉 확인해보자. 해석 다 같이 한번 해봤으니까 첫 번째 줄에는 여기 of, 두 번째 줄에 또 of. 보통 of는 어떻게 해석이 돼? 뭐뭐의. 그치? 자, 다음 paragraph 또 in. 여기서 그러면 size는 명사라는 거겠네. 자, 그 다음에 또 in이 있고 다음 줄에 없고 세 번째 줄에 through, 뭐뭐를 통해. 여기 명사 있네. 우유를 통해. 자, 그 다음에 for. 그 다음에 다음 문단에 with. 여기서는 뭐뭐와 함께라고 하기보다는 뭐를 가지고 있는, 지니고 있는 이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는 거야. 다음 줄에 없고 그 다음 than. 여기서는 뭐뭐보다 비교할 때 지금 쓰는 거거든. 자, 그 다음에 다음 문단 두 번째 줄에 of, 그 다음에 또 한 번 of, 세 번째 줄에 in, 네 번째 줄에 of, in, 그리고 또 of가 나왔고 마지막 줄에 than. 여기서도 비교급이야. 그래서 뭐뭐 보다라고 해석이 되겠지. 자, 그럼 마지막 접속사 이거였지? 오케이. 접속사 봤더니 첫 번째 줄에 여기 and 있고요. and는 이제 많이 나오니까 표시를 바로 할 수 있겠지? 두 번째 줄 and, 그 다음에 but, 하지만. 그 다음에 두 번째 문단에서 and, 그 다음에 when이 나왔다. 그러면은 주어가 동사할 때가 해석이 되는 거지. Light hits. 빛이 아까 때린다가 아니었지? 빛이 뭐 할 때였어? 비출 때였어. 빛이 비출 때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언제가 아니라. 자, 그 다음에 and 있고요. 그 다음에 and, 마지막에 and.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단. That. 뭐뭐라는 것. 주어가 동사라는 것. Only the casein proteins are deflecting. 그러면은 카제인 단백질이 굴절시킨다라는 것을 의미한대. 오케이. 자, 그 다음 마지막 문단에 because가 있네. 뭐뭐뭐 때문에 라고 해석을 했었지. 그럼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겠지. 우유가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야. 근데 하나 또 나왔어. 또 when이야. There is. 있기 때문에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지. 오케이. 그러면은 답 확인을 해야 돼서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
오케이. 자, 밑에 이 글의 주제로 알맞은 것은 benefits? 이득인가? 우유의 이득. 좋은 거, 혜택. Nope. Why milk is white? 우유가 왜 하얀색인지? 이거 약간 보류. What milk is made of? 우유가 뭘로 만들었는지. 약간 있긴 있어, 그치? 왜? 첫 번째 문장에 있었을걸? 물이 87%였니? 그 다음에 고체가 13%라고 했던 거. 그래서 약간 얘도 보류긴 한데 How to keep milk fresh. 어떻게 하면 우유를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는지. 이건 땡. Different types of cows. 어? 갑자기 소가, 다른 종류의 소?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자, 그러면 2, 3번 중에 이제 좀 추려봐야 되겠지? 물론 언급이 되긴 했어. 우유가 뭘로 만들었는지. 근데 이거에 대한 주된 내용은 아니었지. 자, 그래서 정답은 2번. 이렇게 왜 우유가 흰색을 띠는지에 대한 설명이라고 해야지 적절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2번. 이 글에 따르면 카세인 단백질의 특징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둥근 모양이다? 오케이. 라운드라고 했었지? 우유 속에 떠다녀 float 있었고 1mm 있었고 오케이. 빛을 반사하는 성질이 있대. 음? 반사는 아니고 뭐가 있었지? 반사가 아니고 굴절 요건 있었지? 그래서 얘가 좀 약간 걸려. 5번 우유가 흰색을 띠는 이유. 요거는 맞다. 자, 그러면 답은 짜자잔 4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이 글의 1번에서 5번 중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것은 지금 답이 5번. 그럼 5번으로 다시 가봐야 되겠네. 쭉. 왜 그러냐? 3행에서 여기 1번, 뭐 2번, 여기 3, 그리고 4 여기 정도까지. 뭐 여기 전체가 사실은 카세인 단백질의 특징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마지막에 5번은 뭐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특징도 특징이긴 하지만 좋대. 건강과 미용에. 이거 건강과 미용에 좋다라는 얘기도 물론 특징 중에 하나라고 할 수는 있지만 계속해서 이어지는 내용은 아닌 것 같아. 그치? 여기에서 여기 4번까지만 같은 얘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상관이 없는 거 5번. 자, 그 다음에 내용 2에 우유의 색깔과 그 원인이 되는 물질을 연결하시오. 자, 노란색을 띠는 것 또 이렇게 해줘야지.
카로틴. 연한 녹색은 뭐가 있었지? Riboflavin이라고 했었고 연한 파란색 casein이라고 했고. 오케이. 그 다음 passage map으로 내려가 볼게. 일단 읽었던 내용에 대한 특징들을 제대로 쓸 줄 알아야 되겠지. 이거는 빨강색으로 쌤이 써볼까? 카제인 단백질 80%를 차지를 하고 빛을 oh no. 빛을 deflect, 굴절시킨다. 그 다음에 리보플라빈은 우유가 어때 보이게 한다? 약간 초록색처럼 보이게 한다. 그 다음에 이걸 함유하고 있는 게 어떤 거였어? 탈지유, skim milk. 캐로틴은 어때 보이게 해? 색깔이 노란색. 그 다음에 특정 종류의 소들이 뭐 한다? Produced, produce. 생산을 한다. 더 많은 양의 캐로틴. 자, 이렇게 해서 1-3을 완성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4번도 확인하도록 할게. 안녕!